렌딜 없어 렌딜이 있어 렌 <우찌> 잡았어요 나이스 <목소리> 이거 뭐야 여기 <이게> 클리어야? 각이 <목소리> 썼는데 <다 있었는데. 목소리> 엘라 A클리어 A클리어다 A클리어 <목소리> 아야 잡았어요. 아이스. 어. 야, 어. 야. 어. 야. 우와, 잘해. 내가 제일 잘해. 예. 아, o p p 이게 이게 오 o c 다 나 s e c 설치야, 해 설치. 오, 오 나이스! Friendly m i s 리 i o n s u c c e s s f 리 l What are you doing? I don't know w a n o t h o n t h o o d I n d I I o n 들어왔고 거기 들어왔어. 어, 거기. 들어왔어. 네이스. 라스사기랑 오피스. 사기 아, 이스 나스 오피스. 오피스 아니다. 들어왔다 저기 핑. 아! 아, 이제 곧가 라는가? 아, 드론, 아, 니 우리 이거 오랜 멋진 뭐 해? 어디 있나? 그거 아들에서 어디서 그렇게 싸우는 거야? 뭐요? 이곳이 샷건? 밑에있어 밑에 애쉬님, 밑에 여기. 아, 이 씨. 이거 더. 지 어, 아, 이거 또. 아, 이거 오 아, 이거 또. 아, 이거 아, 이거 또. 아, 이거 또. 아, 이거 또. 아, 거 아, 거 또. 아, 이거 또. 아, 아, 리전커시다. 나이스. 벤트커시다 와. 그래. No, 어. 어, 나이스. 괜찮아. 오, 역시 어. 예신. 어. 아. 어. 똥사지를뻔 오? 어? 나 이미 똥 싸고 있는 중. 야 이거 고독 뱀매. y for last stop stand For last obstacle, I do fall back. You remain in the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By보다는 행동이지. Virus thing. You have entered the location has been confirmed. Reloading. Hop for last standing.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그라즈 어디? 그라즈 그라즈 밖이예요 그차 뒤에 숨어있어 B박 아니면 은 정문 정문 쪽 어, 저기네네 저기저치가기 보고 있는데 여기 여기 고기이피킹해지아시만이크 끌게요 y o u v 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한포한한한한한한한 r 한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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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아한한한한한한한한한한한한 c e 한한한한한한 없어. 잡았어요? 1 아니 그냥 없어막너안아 어, 2층에 밝게 2층에 밝게. 한다 한다. 19 한다. 10포 하는 거 같은데 층는그냥소한게날것 같아. 아아이 아닌가? 계단에서 0벌이간 거야. 언더 언더. 하는 건데 내가 맞았어. 아니? 계단 있는데? 어서. 없습니다. 아안네 불러 불러 불러. 부는데돌어어 말을 하지. 어, 어, 아, 일렛 어, 귀찮네. 아, 분신. 음, 신 op4 5 seconds bomb located by op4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oh 방아도 없네 어디야 어디 어디 화할 걸 여기요 지금 노란 빛 없네 you are coming starting the clock 트레인에 매블 매이 들어왔어요. 트위치 들어 하나 무슨? 뒤졌다.

that.